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집에서 또는 유치원에서 재밌게 놀았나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놀아볼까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날마다 함께 놀고 싶어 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과 함께 할 준비가 되었다면 귀를 쫑긋, 마음을 쫑긋 하고 말씀 나라로 떠나봐요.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큰일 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또 쳐들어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모두 도망가세요. 니느웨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니느웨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금, 은, 보석과 소, 양과 같은 가축들, 그리고 먹을 것들을 다 빼앗아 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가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요나야, 너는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하거라. 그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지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는 생각했어요. 아니, 뭐? 니느웨로 가서 전하라고? 흥, 싫어. 니느웨 사람들은 우리를 괴롭혔어. 만약 그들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야. 니느웨는 용서받으면 안 되지. 니느웨는 벌을 받고 망해야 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휙, 휙, 쌩, 쌩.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보내셨어요. 철썩, 철썩. 성난 파도가 배를 집어삼키려고 해요. 어떡해요. 아유, 배가 부서질 것 같아요. 아이고, 무서워요. 바다에 빠질 것 같아요. 어떡하죠? 사람들이 겁에 질려 말했어요. 우리 제비를 뽑아요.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이런 폭풍을 만나게 되었는지 알기 위해서 제비를 뽑게 되었어요.
그러자 바로 요나가 뽑혔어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이런 폭풍을 만나게 된 거예요. 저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래야 바다가 잠잠해질 거예요. 요나가 말했어요. 풍덩. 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그때였어요. 꿀꺽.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커다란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어요. 하루, 이틀, 사흘. 요나는 3일 동안 물고기의 뱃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여서 요나를 땅 위에 뱉어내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다시 니느웨로 가거라. 그리고 나의 말을 그들에게 전하여라. 네, 네, 하나님, 제가 바로 갈게요. 요나는 대답하고 얼른 니느웨로 떠났어요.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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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는 니느웨로 갔어요. 여러분, 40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질 거예요. 요나는 성을 돌아다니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왕이 온 나라 백성에게 명령했어요. 모든 백성들은 들어라. 너희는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해라. 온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빙그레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죄가 가득한 니느웨 사람들도 사랑하셨어요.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다시스로 가던 요나를 다시 부르셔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처럼 모든 사람을 사랑하면서 살아요.
자, 친구들. 오늘 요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이렇게 죄가 가득한 사람들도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잘 기억했다면 우리 무릎 꿇고 손 모으고 눈을 꼭 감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해 볼까요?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셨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요나와 함께한 오늘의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우리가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도 하나님은 사랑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마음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